저는 지금 대한민국 유기견 보호소에서 일합니다. 매일 아침 꼬리 흔들며 달려오는 개들 중 열다섯 살 늙은 셰퍼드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름은 장군. 이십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제가 처음 이 녀석을 만난 곳은 북쪽, 그곳이었습니다. 한겨울밤 영하 이십 도 추위 속에서 저는 장군을 끌고 얼어붙은 강 위를 걸었습니다. 뒤에서 총소리, 발밑 얼음은 삐걱거렸습니다. 조용히 장군아. 목줄만은 놓을 수 없었습니다. 이미 다른 두 녀석은 제 손으로 지켜주지 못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군견병 신분을 버렸습니다. 조국을 버렸습니다. 총살을 각오하고 단 한 가지만 선택했습니다. 이 녀석만은 끝까지 지키겠다고. 왜 한 명의 군인이 목숨 걸고 개 한 마리와 국경을 넘어야 했을까요? 제가 이미 두 번이나 제 가족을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한 군견병이 어떻게 영혼을 팔았고 그 죗값을 어떻게 갚으며 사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스물한 살에 군견병이 됐습니다. 소대장이 물었습니다. 개를 좋아하는가? 예, 좋아합니다. 어릴 적부터 동물을 유난히 좋아했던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세 마리 군견을 배정받았습니다. 첫째는 장군, 검은 셰퍼드로 영리하고 후각이 뛰어났습니다. 둘째는 백호, 새하얀 풍산개 수컷으로 온순하지만 명령에는 단호했습니다. 셋째는 봄이, 황갈색 풍산개 암컷으로 겁이 많았지만 제게 응석 부렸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녀석들을 깨웠습니다. 먹이 주고 털 빗기고 훈련시켰습니다. 국경 순찰은 밤에 나갔습니다. 영하 이십 도 겨울밤에도 장마철 여름밤에도 철조망 따라 걸었습니다. 장군과 백호가 앞장서고 봄이는 제 옆에 붙어 걸었습니다. 그때는 행복했습니다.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고 조국을 지키는 게 영광이라 믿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곁에 장군과 백호와 봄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겨울 이상한 조짐이 보였습니다. 배급이 줄었습니다. 일시적 어려움이라 했지만 그 어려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개 밥통이 텅 비었습니다. 사람도 굶는데 개까지 먹일 게 어디 있나. 저는 제 배급을 녀석들과 나눴습니다. 하지만 한 달도 못 갔습니다. 제 배급마저 끊겼으니까요. 장군과 백호와 봄이는 날로 말라갔습니다. 갈비뼈 드러나고 털 윤기 사라졌습니다. 봄이는 걷지도 못했습니다. 그해 사월 소대장이 불렀습니다. 군견 두 마리를 처리해야겠네.
어느 녀석들입니까? 백호하고 봄이. 우리 중대 열흘째 굶었네. 그날 밤 잠 못 이뤘습니다. 백호와 봄이가 서로 붙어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녀석들을 끌어안았습니다. 미안해. 백호가 제 얼굴을 핥았습니다. 이틀 후 직접 취사장으로 데려가라는 명령. 왜 제가? 평생 처음 상관에게 대들었습니다. 자네 책임이네. 명령 불복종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그날 오후 목줄 잡고 걸었습니다. 녀석들은 꼬리 흔들며 따라왔습니다. 취사장 앞 칼 든 취사병들. 백호가 짖었습니다. 왈. 봄이는 제 다리에 몸을 비볐습니다. 목줄을 건넸습니다. 돌아섰습니다. 끼잉. 봄이의 비명. 막사로 뛰었습니다. 귀 막았습니다. 소리는 계속 들렸습니다. 그날 저녁 고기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저는 국그릇을 엎었습니다. 밖에 나가 토했습니다. 처음 생각했습니다. 이게 맞나? 하지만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입 다물었습니다. 장군만이라도 끝까지 지키겠다 다짐했습니다. 백호와 봄이 이른 후 제 배급 전부를 장군에게 줬습니다. 저는 풀뿌리, 나무껍질 먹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 부대원들 하나둘 쓰러졌습니다. 영양실조 사망. 시신을 창고에 쌓았습니다. 십이월 어느 날 소대장이 불렀습니다. 이제 장군도 보낼 때가 됐네. 안 됩니다. 경비에 꼭 필요합니다. 애걸했습니다. 지난주 세 명이 굶어 죽었네. 닷새 후 데려오게. 그날 밤 장군을 끌어안았습니다. 미안해, 장군아. 장군이 제 손을 앞발로 툭툭 쳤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세 번째는 없다. 장군만큼은 살린다. 탈출 준비 시작. 저는 국경경비대 두만강 지리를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철조망 낡은 곳, 초소 교대 시간, 얼음 얇은 곳. 며칠 관찰했습니다. 계획 세웠습니다. 전날 밤 새벽 세 시 동쪽 구역. 강까지 이백 미터. 삼 분. 가장 큰 문제는 가족이었습니다. 어머니와 여동생. 탈출하면 연좌제. 정치범 수용소. 사흘 밤 고민했습니다. 어머니 얼굴, 여동생 편지. 하지만 이미 두 번 배신했습니다. 세 번째는 없습니다. 여기 남아 죽어도 가족 삶은 안 나아집니다. 차라리 살아서 구해낼 방법을 찾겠다. 마지막 편지 썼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더 이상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찢어서 태웠습니다. 닷새째 날 아침. 오늘 밤. 장군에게 마지막 강냉이 줬습니다. 오늘 밤 멀리 가. 끝까지 따라와. 장군이 짖었습니다. 왈. 새벽 두 시 오십 분. 막사에서 일어났습니다. 조용히 군복 입었습니다. 주머니엔 성냥과 칼. 장군 목줄 잡았습니다. 영하 이십삼 도. 달은 구름에 가려졌습니다. 초소 지날 때 보초가 물었습니다. 야간 순찰? 예. 목소리는 안 떨렸습니다. 철조망 동쪽 끝. 미리 반쯤 끊어놓은 곳. 시계를 봤습니다. 두 시 오십팔 분. 지금이었습니다. 장군, 가자. 달렸습니다. 눈 쌓인 비탈길. 이백 미터. 장군이 함께 달렸습니다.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강폭 백 미터. 얼음 두드렸습니다. 단단했습니다. 가자. 오십 미터쯤. 삐익. 호각 소리. 탈영병 발각. 뛰어, 장군. 탕. 총소리. 총알이 얼음을 튀겼습니다. 탕탕. 지그재그로 달렸습니다. 칠십 미터. 쏴라. 손전등 불빛. 탕탕탕. 다리의 뜨거움. 총알이 스쳤습니다. 팔십 미터. 구십 미터. 드득. 얼음의 금. 조심해, 장군. 장군을 밀었습니다. 푸드득. 물속으로 빠졌습니다. 얼어붙는 강물. 장군이 돌아왔습니다. 제 소매를 물었습니다. 뒤로 끌었습니다. 장군의 힘으로 몸 끌어올렸습니다. 뒤에선 여전히 총소리. 하지만 멀어졌습니다. 반대편 강둑. 중국 땅. 기어올랐습니다. 뒤돌아봤습니다. 북쪽. 조국. 손전등 불빛들이 강 중간에 멈췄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장군이 얼굴을 핥았습니다. 해냈다, 장군아. 눈물이 났습니다. 일어섰습니다. 젖은 바지 얼어붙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했습니다. 가자. 어둠 속으로 걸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중국 땅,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 삼 킬로 걸었습니다. 젖은 바지 얼어붙고 온몸 떨렸습니다. 멀리 불빛, 작은 농가. 문 두드렸습니다. 조선족 할머니가 나왔습니다. 또 왔구만. 안으로 들였습니다. 마른 옷, 뜨거운 국수 주셨습니다. 장군에게도 밥 주셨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오래 있으면 안 돼. 공안이 북한 사람 잡으면 돈 줘. 마을 사람들도 못 믿어. 창고에서 이 주일 숨었습니다. 낮엔 절대 못 나갔습니다. 장군도 짖지 못하게 했습니다. 어느 날 바깥에서 중국말. 북한 사람 있다는 제보. 수색하자. 공안이었습니다. 장군 입 막았습니다. 쉿. 문 열렸습니다. 햇빛. 건초더미 뒤에 숨었습니다. 장군이 움찔. 더 꽉 껴안았습니다. 없네. 가자. 그날 밤 할머니가 왔습니다. 내일 떠나. 교회가 도울 거야. 한국까지 갈 수 있어. 이튿날 조선족 목사님 차를 탔습니다. 라오스, 태국 거쳐야 해. 하지만 개는 문제야. 장군 없이는 못 갑니다. 목사님이 한참 고민했습니다. 알았어. 어떻게든 해보지. 차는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중국 내륙 가로질러. 검문소마다 장군을 트렁크에 숨겼습니다. 한 달 넘게 걸렸습니다. 여러 집 거쳤습니다. 환대도 냉대도 받았습니다. 목사님이 돈 대신 내줬습니다. 라오스 국경. 다른 탈북자들 만났습니다. 스무 명. 하지만 개 데려온 사람은 없었습니다. 개까지 데려왔네. 정글 걸어야 했습니다. 뱀, 벌레. 장군이 저를 지켰습니다. 라오스 정글 삼 일. 뱀과 거머리. 장군은 지치지 않았습니다. 길 잃으면 장군이 방향 잡아줬습니다. 비엔티안 도착. 일주일 숨어 지냈습니다. 브로커가 가짜 여권 만들었습니다. 문제 생겼습니다. 브로커가 돈 더 요구. 개 때문에 이백 달러 더. 돈 없었습니다. 개 포기해. 안 됩니다. 장군은 제 가족입니다. 탈북자 여성이 나섰습니다. 내가 낼게. 나도 북에서 개 키웠어. 당신 마음 알아. 이백 달러 내놨습니다. 한국 가서 잘 살아. 그게 보답이야. 태국 국경. 메콩강. 장군을 포대에 넣었습니다. 미안해, 조금만 참아. 삼십 분 꼭 껴안았습니다. 방콕까지 트럭 짐칸. 이틀. 먹을 것 거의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방콕 도착. 한국 대사관 건물 보였습니다. 태극기가 펄럭였습니다. 눈물 났습니다. 북에서는 금지된 깃발. 장군을 안았습니다. 저기 봐. 저게 우리 집이야. 대사관 정문. 저는 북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십 분 후 직원이 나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전합니다. 주저앉았습니다. 안전합니다.
이 말이 이렇게 고마울 줄. 하지만 또 문제. 개는 검역 문제로 시간 걸려요. 얼마나? 최소 석 달. 석 달 기다렸습니다. 장군은 동물보호소에 매일 버스 세 번 갈아타고 보러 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허가 났습니다. 함께 비행기 탔습니다. 인천공항 착륙. 대한민국. 장군을 끌어안았습니다. 해냈어, 장군아. 공항 나서는 순간 가슴 벅차올랐습니다. 자유. 백호와 봄이는 못 지켰지만 장군은 끝까지 지켰습니다. 한국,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하나원 석 달 교육. 자본주의, 은행, 휴대전화. 가장 놀라웠던 건 자유. 마트에 처음 갔을 때 울었습니다. 진열대 가득한 음식. 원하는 걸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것. 정착 초기는 힘들었습니다. 말투, 문화 달랐습니다. 하지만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유기견 보호소 일자리 구했습니다. 버려진 개들 보며 백호와 봄이 떠올렸습니다. 소장님께 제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속죄하세요. 더 많은 개들 살리세요. 새로운 풍산개들에게 이름 붙였습니다. 하늘이, 백호, 봄이. 마음속으로 다시 품었습니다. 지금 저는 탈북 군견병의 보호소를 운영합니다. 제 이야기가 알려지며 많은 분들이 도왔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팔백 마리 구조, 육백 마리 입양 보냈습니다. 매번 생각합니다. 백호야, 봄아, 이게 내 최선이야. 장군은 지금 열여덟 살. 사람 나이로 구십. 걷기 힘들고 귀도 안 들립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 곁에. 매일 아침 생각합니다. 그날 밤 두만강 건너길 잘했다고. 후회 안 하세요? 후회는 없습니다. 대신 책임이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자유. 남은 생은 그 빚 갚으며 살겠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백호와 봄이의 희생. 제 가족의 고통. 하지만 이 자유를 헛되이 쓰지 않습니다. 지금도 북엔 수많은 개들이 굶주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꿈꿉니다. 저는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한 마리라도 더 구하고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립니다. 그게 제가 이 자유를 증명하는 방법입니다.